알아두세요. 저혈당 왔을 때 이렇게 안 하면 갑자기 쓰러질 수도. 여러분, 혹시 갑자기 손이 떨리거나 심장이 두근거린 적 있으신가요? 그게 바로 저혈당일 수 있습니다. 저혈당은 혈당이 70mg 이하로 떨어졌을 때를 말하는데요. 우리 몸은 포도당을 연료처럼 쓰기 때문에 부족하면 바로 신호를 보내죠. 대표적인 증상은요, 손떨림, 식은땀, 어지럼증, 심한 피로감, 심지어는 갑자기 화가 나거나 집중이 안 되는 것도 포함됩니다. 심하면 의식을 잃을 수도 있어요. 그럼 원인은 뭘까요? 대표적으로 당뇨약이나 인슐린을 과하게 사용했을 때, 식사를 거르거나 지나치게 늦게 먹었을 때, 또는 과도한 음주와 운동 후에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응급대처법은 간단합니다. 혈당을 빠르게 올려줘야 하는데요. 사탕, 초콜릿, 주스처럼 당분이 빠르게 흡수되는 음식을 섭취하는 게 좋아요. 그리고 나서 반드시 밥이나 빵 같은 탄수화물 음식을 조금 먹어야 다시 혈당이 떨어지지 않습니다. 기억했다가 꼭 실행하세요. 그리고 예방을 하려면 규칙적으로 식사하고 술을 과음하지 않고 당뇨약 복용량을 꼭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. 저혈당을 방치하면 위험할 수 있으니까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대처하는 습관 꼭 기억해 두세요.